안녕하세요. 자가치유 건강법을 소개하고 있는 박재원입니다. 아, 오늘은 어, 자가치유 중에서도 어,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기치료에 대해서 어, 우리 국내에서 굉장히 이, 폭넓게 활동하시고 많은 환자들을 치료하신 경험이 있는 스님 한 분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예. 인사하십시오. 예.
어, 현재 그 정통 보문산에 있는 어, 정통사에 에, 수행하고 있는 무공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예. 스님 그, 어, 말씀을 듣기에 예, 상당히 많은 분들을 치료하시고 어, 또 많은 분들에게 또 어떨 때는 무료로 이렇게 하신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아, 이런 치료를 언제부터 시작했습니까?
어, 제가 그 사는 음, 어렸을 때 그 고향이 계룡산 근처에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계룡산 대전에 있는 음, 동학, 아, 예, 동학, 예, 동학사 있는 그런 예, 그런 그 계룡산 아니 고향이라 어, 뭐 예전부터 뭐 그 계룡산 하면 우리나라에 있는 도인들이 한 번쯤은 다 왔다 가는 곳으로 어, 다 알려지는 그 아주 유서 깊은 산인데,
기동사님은 어디를 말해요? 아, 대전. 대전 남쪽에. 아, 동학사 있는 쪽. 예, 예, 예. 아, 아, 그럼 이제 동학사 있는 쪽이 계룡산.
아, 계룡산, 예, 계룡산, 네, 네,
예, 예, 계룡산. 예, 아까 기동산이라는 생각 같아요. 계룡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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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예, 예, 예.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예, 예, 예.
아, 그런 게 이제 이해가 가네. 예, 예, 예.
우연히 예, 그런 게 공부하시는 분들을 음, 우연히 뭐 늘 접할 기회가 늘 있었죠. 어, 어, 그렇게 하다가 이제 우연한 기회에 아, 제가 좀 몸이 좀 상당히 좀 안 좋았습니다.
아, 예.
젊은 시절에. 어, 어, 네, 네.
아, 지금 아주 건강하신데. <laughs> 아, 예, 그러시군요.
<laughs> 어, 굉장히 몸이 안 좋아서 제 그 별명이 어, 뭐 이런 그 예래를 쓰면 안 되겠지만 마루타라는 <laughs> 별명을 얻었습니다.
예. 어,
몸이 하도 뻣뻣해서 뭐 통나무란 얘기죠.
예, 예.
우리말로 식이하면 통나무인데 마루타라는 별명을 제가 들었습니다. 그래, 그 제가 이제 그 이렇게 허리를 구부리면 음, 사십오 도나 구십 도 정도가 돼야 허리가 구부러진다고 얘기하는데, 에, 제가 그때 당시에 제 느낌으로는 한 칠십오 도 정도만 구부리면 더 이상 <laughs> 밑에 내려가지 않았습니다.
아, 예.
아, 어. 그리고 이제 우리가 보통 우리가 어떤 그 생활 방식이 늘 앉아서 있는, 음? 음, 좌식 문화인데, 앉아 있으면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그 책상다리를 거의 못했습니다. 어, 어, 다리가 너무 저리고 아파서.
아, 예, 예.
그래서 이제 에, 젊을 때는 친구들하고 식당에 가면은 방이 있는 곳에는 절대 제가 가지를 못했습니다.
어.
어, 앉아 있, 있으면 너무 불편하고 뭐 다리가 저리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바깥에 있는 음, 음, 식탁에, 예, 어, 의자가 있는 식탁에 앉아야지만이 예, 그나마 편하게 이제 식사를 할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네. 네. 아, 예, 예, 예. 아, 본인이 이제 지금은 뭐 아주 뭐 자연스럽고 뭐 모든 활동을 다 하시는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본인의 몸이 안 좋아서 그때부터 이제 발단이 돼서 이제 기훈련을 하시게 됐구만요.
예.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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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이 건강 쪽에 이제 관심을 갖게 되고 또 뭐 계룡산이라는 어떤 그 특정한 어떤 그 지역적인 음, 곳, 또 그런 것을 또 하시는 분들이 늘 들락날락하는 그 장소였기 때문에 예, 예, 한번 가서 한번 어떻게 한번 해볼까?
예. 어, 음, 야, 예.
라고 우연하게 이제 가서 어, 있다 보니까 이제 어, 기라는 걸 처음 이렇게 접하게 됐습니다.
아,
어, 그래서 이제 어, 이 기라는 것을 계속 하다 보니까 어, 처음에는 뭐 사십오 도가, 칠십오 도가 어, 사십오 도가 되고 어, 사십오 도가 거의 예?
예. 음, 음,
구십 도까지 정도 될 정도로 몸이 매우 유연해지고 어, 첫째는 이제는 나가서 아무 데나 앉아서 있어도 다리가 전혀 저리지 않다는 거죠.
음, 음. 아, 예.
아, 네네네네.
야, 마루타가 이제 완전 자연, <laughs> 어, 아니, 말랑말랑한 몸이 됐구만요.
예, 예, 그렇게 됐습니다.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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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예.
그렇게 이제 이- 있다가 이제 그 수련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네.
수련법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이렇게 그 수련을 하다 보니까 제 나름대로의 수련법이 저절로 그 생기더라고요.
아, 본인이 직접, 예, 연말 이제 개발해서 자기 몸에 맞는 훈련을 하셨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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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이제, 음, 음, 네, 네.
그래서 좀 특별하시다 그랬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그걸 계속 하다 보니까 어느 날 갑자기 제 몸이 저절로 움직이는 거예요. 어, 어.
네.
내 의지와 전혀 상관없이 몸이 저절로 움직여서 마치 춤을 추듯이, 예, 춤을 추듯이 예, 일어나고, 어, 제가 지금 하체가 좀 부실해서 이 다리가 잘 안 벌려졌는데, 이게 저절로 나오는 그 행동을 따라서 내 의지와 상관없이 몸이 움직이다 보니까 하체 쪽이 부실하니까 하체 쪽의 움직임이 굉장히 다양한 각도로, 다양한 방법으로 이것이 저절로, 저절로 내 몸에서 그런, 그런 행동이라고 보통 합니다.
음. 아, 예. 음. 음. 네.
행동이 일어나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 다리를 벌릴 수 없는데 다리를 벌리는 넓이가 차츰차츰 이게 넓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어, 어.
아, 예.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중에는 거의 백팔십 도는 안 되지만, 어, 뭐 한, 어, 백, 한, 음, 사십, 오십 도 정도까지 저절로 이렇게 다리가 벌어지더, 어, 어, 그러면서 이제는 이제 어디 가서 앉아서 있는 것이 전혀 부담스럽지 않고, 어, 한 시간이 됐던 두 시간이 됐던 그냥 앉은 자리에서, 어, 그냥 있어도, 어, 저절로 몸이 어떤 불편함을 전혀 느끼지 않고 하면 할수록 몸이 더 가벼워지는 걸, 어, 제가 스스로 느꼈으니까, 어, 뭐 이런 그 과정을 겪었죠.
아, 예, 예. 와, 네. 음, 그럼 이제 그런 생활을 한 몇 년이나 하셨습니까?
어, 그냥 줄 잡아서 한, 한 삼십 년 정도 됐죠. 어, 어, 삼십 년 정도.
와, 삼십 년 동안.
네, 네, 네.
한 가지 이 목표를 향해서 한 삼십 년 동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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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면 이제 치료 쪽은 본인의 몸은 이제 그렇게 했다 그러고, 이제 그 치료 쪽은 언제부터 이제 아시게, 어떤 계기로 아시게 됐습니까?
네, 네, 네. 네, 음. 어, 그래서 이제 처음에 그 제 몸이 그 저절로 움직였을 때 그 저의 상태를 이렇게 그 예상해 보니까, 아, 내가 가장 안 좋은 곳, 어, 쉽게 말하면 기가 막혀 있는 곳, 어, 잘 움직이지 않는 곳을 집중적으로 내 몸이 스스로 알아서 움직이더라는 거죠.
아, 어허, 예. 음.
예, 예.
그때 당시 제일 안 좋았던 곳이 어디, 좀, 아, 허리, 예.
허리 부분이죠, 허리. 예, 허- 허리가 너무 이렇게 빳빳이 굳어서, 예, 예.
아, 예, 예.
그 뭐 허리 운동, 운동을 뭐 여러 가지 각도로 그 저절로, 어, 저절로 이렇게 허리 운동이 그냥 우리가 보통 우리가 아는 그 허리 운동이 아니고 전혀 다른 각도의 어떤 모습, 음?
예, 예, 예. 아,
음, 이런 그 허리 운동이 저절로 되더라는 거죠. 어, 저절로, 어, 어, 그래서 허리가 어느 정도 이제 에, 풀어지니까 나중에는 하체 쪽에 다리가 이제 너무 뻣뻣하니까 다리 쪽을 집중적으로 내 몸이 스스로 알아서 어, 자가치료가 저절로 이루어지더라는 거죠.
예, 예, 예. 예, 예. 아하. 음, 예,
어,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 계속 하다 보니까 어느 날 갑자기 어느 분이 한번 찾아오셨어요. 어, 어, 이렇게 지나가는 뭐, 그, 그, 그 산이다 보니까 뭐 이런 저런 사람들이 이제 늘 지나가기 마련인데 어느 분이 그 지나가다 또 차 한잔 마시겠다 그래서 어, 잠깐 들어서 차 한잔 마시겠다 했는데 그거 딱 보니까 어, 상대방이 어디 아픈 걸 금방 저도 모르게 알게 되는 거예요.
예. 어허. 네. 음. 아, 예. 예.
예, 어, 예, 보는 순간에 어, 어, 저분이 어디가 안 좋으신데?
그냥 보기만 해도. 어허. 아, 예.
어, 네, 예. 그래서 혹시 어디 아프시냐고 얘기하니까 아니 그걸 어떻게 아세요?
어, 예.
어, 어, 그렇게 하다가 제가 한번 이렇게 한번 만져볼까요?
음.
그러니까 아 좋습니다. 혹시 여기 안 아프세요? 이거? 여기 아프시지 않으세요?
어,
손을 딱 대니까 어떻게 그렇게 정확하게 거기다 손을 갖다 대냐고 어, 이렇게 해서 어, 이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전혀 아픈 게 다 사라졌습니다.
아, 예. 아, 어.
어, 어, 그래, 예.
그때는 뭐, 어떻게 뭐, 누르거나 뭐, 이렇게 하신 거는 아니시고.
음, 그렇죠. 그냥 이렇게 그냥 갖다, 이렇게, 이렇게 손을 갖다 몸에다 갖다 대는 정도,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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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에너지, 기 에너지를 이제 놓는 그런, 예, 예.
네, 그렇죠. 그냥, 그냥 이렇게, 어, 여기가 안 좋네? 해서 그냥 이렇게 단지 손을 갖다 댔을 뿐인데, 예, 그때는 뭐 제 손이 어떤 뭐 이렇게 불처럼 뜨거워지는 걸 제가 느끼죠.
아, 아, 아하.
어. 근데 그 상대방한테 이제 물어봤습니다.
음, 예, 예.
어떠세요? 그러니까, 어우, 그 엄청나게 뜨겁습니다.
야, 아, 예, 예.
어, 아, 그러세요? 그렇게 해서 이제 뭐, 뭐, 어, 좀 한 요, 요 정도 됐으면 되겠다라고 해서 제가 손을 뗐거든요.
음, 아하.
어, 한번 움직여 보세요.
아.
안 아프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와, <laughs> 야, 야, 그게, 야, 그거, 그것이, 이 사실, 그, 어, 말은 많이 들었어요.
어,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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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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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그런 거에 대해서 상당히 말은 많이 들었는데, 에, 뭐 저도 사실은 그, 요 근래에 이제 스님한테 가서 한번 치료를 받아봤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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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저도 사실 방송 시작하게 된 거는 이 받아봤기 때문에 제가 이, 이, 이 방송을 이제 하게 됐는데, 에, 저도 놀라웠습니다, 진짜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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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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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손만 이렇게 대는데도 이미 이 뭔가 이 기감을 느끼긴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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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근데 저도 그때 허리가 안 좋았잖아요.
음, 네, 네, 네.
어, 근데 허리 부분이 굉장히 그 유연하게 되고, 어, 이제 치료되는 걸 봤기 때문에 그런데 그 치료가 그때는 이제 시작을 되셨고, 어, 이제 시작하셨고, 이제 그거 외에도 혹시 그, 어, 치료를 하다가 이 뭐 좀 기억에 남는 특별한 뭐 사례 같은 거 혹시 있어요?
음, 네, 네, 네. 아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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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려운 것도 치료를 많이 하셨다 그러시는데.
어, 뭐, 그, 제가 이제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한 팔십 대 되신 여자분이었습니다.
예.
팔십, 팔십이 조금, 그때 당시에 팔십이 좀 넘었는데, 어, 그분이 거의 이제 그 지팡이를 짚고 있는데, 기역자, 아, 몸이 이렇게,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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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히, 완전히 구부러져서 한 번도 이게 그렇게 된 게, 십이 년인가 그때 제가 당시 만났을 때 십이 년 정도 됐다고 하더라고요.
아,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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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히 꼬부라진, 예, 예, 예. 아, 예, 예.
그러니까 새우잠을 자기 시작한 게 허리가 아파서 허리가 구부러져서 새우잠을 자기 시작한 게 십이 년 정도 됐다고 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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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때 당시에.
음,
예. 그러니까 그냥 앞을 보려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봐야 되잖아요.
음,
고개를 이렇게 완전히 쳐들고 봐야 되니까. 그러니까 땅만 봐- 보고 살아갈 수, 살할 수밖에 없는 그런 노인분이 오신 거예요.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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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거 좀 제가 생각할 때는 어, 이거 이거 길을 해서 날 수 있을까? 아, 어, 어.
아, 예, 예, 예. 예. 그렇게 많이 했었는데도 의심이 갈 정도로 아주 심한 상태다 이거죠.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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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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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뭐, 예, 예, 뭐, 뭐, 팔십 정도 됐고, 이렇게 구부러진 지, 새우잠을 잔 지가 한 십이, 삼 년 정도 되는데, 과연 그 허리가 펴질 수 있을까?
예, 예, 예. 음, 아이고. 음,
어. 저 자신한테도 제가, 어? 믿지를 못하고, 아, 한번 일단 한번 해봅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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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해봅시다. 어. 그렇게 해서, 어, 이 기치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했는데, 한 삼십 분
음,
제가 이제 그 기를 문지를 해드리는데 한번 이렇게 허리 한번 펴보세요 그랬어요.
어,
어, 그러니까 어, 기역자에서 한 칠십 도 한 요 정도 펴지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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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신기하네.
어, 어, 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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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좀, 조금 더 해봤어요. 어, 이렇게, 이렇게 보니까 허리가 자꾸 이렇게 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 예, 예.
어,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더니 거의 뭐 이렇게 구십 도는 안 되지만 거의 뭐 한, 음?
어,
음, 구십 도 가깝게 거의 뭐 허리가 펴져 있는 상태. 어.
아, 예, 예.
그래서 오실 때는 이게 지팡이를 짚지 않으면 보행이 불가능했는데, 예, 가실 때는, 응?
어,
응, 가실 때는 지팡이를 들고, 어, 손에, 손에다 들고 가셨으니까 저도 신기하고, 어?
아, 들고, 야, 음,
저도 신기하고 그분은 더 신기하셨던 것 같아요. 다음날 아침에 또 오셨어요. 어.
어,
제 손을 붙들고 하는 얘기가 제가 십이, 삼 년 만에 처음으로 반듯하게 잠을 줘봤, 잡았습니다. 어?
와, <laughs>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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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너무 고맙다고. 어, 어, 어.
와, 아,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이제 기치료를 이제, 에, 주변에 이제 아시는 분들, 뭐, 모르시는 분들, 어, 이렇게 해서 인연 있는 분들이 찾아오셔서 뭐 한 분, 두 분 이렇게, 어, 치료를 하다, 하다 보니까, 어, 지금까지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아. 그러면 저.